의사진행 발언 좀 하고 이야기 드릴까요?
예, 얘기하십시오.
아니 근데 그 이 정해성 전 위원장하고 어 정몽규 회장하고 지금 이 증언이 다르단 말이에요. 두 사람 중에 거짓말을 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좀 그 명확하게 위원장님이 따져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정해성 위원장은 다 좋다 면접해라라고 이야기했고, 그다음에 정몽규 회장은 홍명보를 하더라도 다른 사람도 면접해야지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각각의 그 진술이 다른 부분에 대해서 엄연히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누구 한 사람 거짓말을 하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을 좀 지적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정몽규 회장,
네.
임생 총괄이사가 이런 이야기를 해요. 제 스스로 이런 결정에 대해서 후회하고 싶은 마음이 없습니다. 저의 평가와 결정이 마음에 들지 않더라도 홍명보호 응원해달라. 칠월 팔일 축구협회에서 브리핑의 내용입니다. 이 주장에 대해서 저 스스로 이런 결정에 대해서 후회하고 싶은 마음 없습니다라고 하면 이분이 지금 정하는 거죠.
그, 그, 그 전력강화위원장이 사임하시고 난 다음에 이임생 위원장이 세 분을 만나보고 그, 그 세 분을 만나보고 그, 그 전문적인
자, 아까 정 회장이, 정 회장께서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추천 결정을 해달라라고 정해성 위원장한테 이야기한 적이 있어요. 추천 결정을.
네.
그런데 이분은 확정 결정을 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 외국 출장 갔을 때 저, 저는 그, 그 만나보시고
두 번째, 정권 이임을 하셨어요?
예, 예, 그렇게
회장이? 회장이 무슨 자격으로 정권 이임해요?
그 추-, 추천위원회에서 추천하고 회, 회장이 뭐 이사회를 통해서 결정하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
정권 이임을 이사회, 그 전력강화위원회, 합법적인 전력강화위원회와 이사회를 통해서 이임생 총괄 이사한테 정권 이임 하셨어요?
뭐 추천은 그 전력강화위원회에서 다 했고요.
아, 그러니까요.
네.
정권 이임을 받았다고 이임생 이사가 이야기를 했잖아요. 회장님으로부터.
그, 그 정해성 위원장이 결정하신 거에 대해서 그 마지막 마무리를 짓고 그 세 분을 면담한 다음에 그 정, 그 이임생 이사의 판단을 전적으로 믿는다. 그래서 잘 정하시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렸.
왜 전력강화위원회의 그 판단을 안 믿고 십일 차 임시회의 있었죠?
십일 차는 없었습니다.
제가 들고 있는 게 지금 참고자료 전력강화위원회 십일 차 회의록! 제가 들고 있잖아요, 지금! 여기서 다 결정된 거 아니에요? 왜 십일 차가 없어? 십일 차가 없으면 이 문제를 누가 해결해요?
그 십 차, 십 차에서 뭐 사실상 다 그 추천을 다 했고요.
자, 자, 십일 차 회의록 읽어드릴게요.
뭐 시-,
위원장 부재로 인해 전력강화위원회의 기능과 결정, 권한, 그리고 향후 위원회 운영 방안은 무엇인지 다수 위원들이 문의를 해요. 그랬더니 다 기능 그대로 유지되고 그 다음에 결정 권한 그대로 유지된다고 지금 전력강화위원회 제십일 차 회의록에 축구협회가 보내줬던 자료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대놓고 그렇게 거짓말 하는 게 아주 상습적인 거짓말인데요.
뭐 십이 차라고
자, 그리고 기본적으로 십일 차는요. 축구협회 상근부회장 김정배는 이거는 자격이 없는 불법회의였다고 이야기를 했었어요. 그런데 십일 차 회의에서 위임을 받은 임생이 이후에 면접을 하고 그리고 어떤 분은 설득을 해서 추천 결정이 아니고 사실상 공표를 합니다. 그죠? 자, 그러면 십일 차 회의도 불법이고 그리고 인생총괄 이사가 위임을 받은 부분도 불법이고 그 불법의 토대 위에서 세상에 서류 제출도 안 하고 사전 면접도 안, 안 하고 그리고 실제 대면 면접을 한 그 당시에 언론은 설득을 한 홍명보 감독이 감독으로 선임이 됐습니다. 이거 불법입니까? 아닙니까?
뭐 김정배 그 상임, 상임 부회장님께서 불법이라는 말씀은 안 하셨을 거라고 믿고요. 여기 나와 계신데
보세요. 저만 들은 게 아니고 더불어민주당 문체위 위원들과 함께 회의했던 그 자리에서 자격 없는 전력강화위원회 십일 차 회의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 뭐야, 직, 직, 직접 뭐 직접 한번 여쭤, 의원님 한번 직접 여쭤보시면 어떨까요?
자, 이미 이야기를 했다니까요. 뭘 직접 여쭤봐요. 장관님,
네네.
자격 없는 전력강화위원회에서 자격 없는 총괄이사가 선임한 감독은 합법적인 감독입니까? 불법적인 감독입니까?
그건 뭐 절차상의 문제가 있다면 그건 정상적인 감독으로 선임됐다고 볼 수는 없겠죠.
네, 홍명보 감독님.
네.
전무의 입장에서, 한때 전무의 입장에서 전력강화위원회가 자격이 없어요. 그 다음에 총괄이사가 자격이 없어요. 그런데 감독을 선임했어요. 그 감독은 합법적으로 유지되어야 되는 감독입니까? 그만둬야 되는 감독입니까?
전력강화위원회가 자격이 없다는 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해 주시면 제가 좀 이해하기 쉬울 것 같습니다.
자, 전력강화위원회, 아니 지금 제가 질문하는 데 대해서만 답, 답만 해보세요.
예, 예.
자격 없는 전력강화위원회가,
자격이, 자격이 에, 없다라고 말씀드리면은 아마 역할이 끝났다거나 하면은 음, 자격이 없을 수 있죠.
네, 그 역할이 끝났었어요.
뭐,
십 차에서. 근데 십일 차에서
예, 십 차에서 끝났기 때문에 어, 십일 차 그건 자격이 없.
제가 읽어드릴게요. 이임생 기술이사가 맡아서 담당하되 위원회가 해체되거나 기능이 없어지는 것은 아님을 설명하며 최대한 투명하게 소통하면서 진행할 것을 부연 설명하면서 이임생에게 십일 차 임시회의에서 위임을 합니다. 자격이 없는 거죠. 십일 차는 회장은 십일 차가 없었다고 이야기하고, 그리고 상근부회장 또한 십일 차는 불법이고 자격이 없었다고 이야기하는, 여기에서 임받은 임생이 추천을 결정하고 사실상 감독 후보를 발표했어요. 그 감독 불법입니까? 합법입니까?로 물었어요. 그런데 장관께서는 이 내용이 맞다면 불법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홍명보 감독 잠시 일어나 주세요. 다시 한번 질문해 볼게요. 전무로서 그 감독이 계속 합법입니까? 불법입니까?
제가 감독 선임 책임자는 아니지만 이 전무, 전무이사의 제 눈으로 봤을 때는 지금 이 전강이 십 차에서는 다 끝난 음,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저, 제가 설명하는, 예.
이유는 십 차에서
아니, 지금 제가 그 질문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 제가 지금 십일 차 회의록을 들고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십일 차 회의록이 있는데 무슨 십 차에서 끝나요?
근데 제가 보기, 제가 보기엔 문제 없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문제 없다.
예, 예.
난 끝까지 그 혜택도 받은 적도 없고 불법적이고 불공정한 절차를 예, 내가 동의한 적도 없다.
네, 맞습니다.
자, 그렇게 우기면 그, 이, 이 자료는 누가 만든 자료예요?
그거는, 그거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유령이 만든 거예요. 그러면 일 분만 더 주십시오.
이미 일 분 더 드렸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아니, 아니, 하, 딱 한마디만 할게요. 이거 제가 만든 자료 아니에요.
그거 저도 모르는 자료입니다. 그 자료는.
회장님, 제가 만든 자료 아니에요.
참고자료 일. 전력강화위원회 제십일 차 회의록 케이에프에이 전력강화위원회 임시회의 비대면 국가대표팀 운영팀 이천이십사 년 유월 삼십일 일요일 회의 개요. 온라인 참석 정경준, 윤경아, 윤정아, 이미연, 이상기, 박주호 등 총 오 명. 협회 임생이사, 김대혁 본부장, 한동훈 매니저. 주요 내용. 양문석이 만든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만드신 거예요. 그런데 회장은 십일 차가 없었다고 우겨요. 데이터가 있는데.
뭐 없었다고 우기는 게 아,
잠깐. 그리고 전임 전무 행정을 전문했던 사람도 이 부분에 대해서 부인을 해요. 양문석이 거짓말쟁이입니까? 이상입니다.
자, 양문석 예, 부족한 부분은 보충 질의를 통해 예, 해주시기 바랍니다.